아, 이거 독 잘못 박았어. 아, 이거 화염 박아야 되는데 독 박아가지고. 아, 독 같네. 아, 씨, 화염 박아야 되는데 독 박아서 독 같네. 아, 독 같노, 씨. 인생 독 같네. 아니, 화염 여, 화염 다섯 개 박아놓고 독을 하나 박았어. 아, 나 독 같네 진짜, 씨. 인생, 씨. 아, 독 같노, 씨. 아, 도라이가. 아, 씨, 화염, 화염 소서 하려고, 씨. 화염 다, 화염 다섯 개 박아놓고, 씨. 아, 룬 다 날리, 이거 다 날렸다, 씨. 아니, 화염 다섯 개 박아놓고 독을 하나 중간에 박아뿌가지고, 아, 나, 씨. 독 같노. 아, 씨. 열받네. 인생 독 같네. 아, 진짜, 씨. 개 독 같노. 아, 씨. 잘못 박았잖아, 이거. 아, 화염 여섯 개 박아가지고, 씨. 메테오 소서 키우려고 했는데, 아, 씨.